저희 투이 컨설팅은 개방 전략 수립에 특화돼서 사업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과제를 자세히 목록을 정해서 내년에 할 거, 지금 당장 할 거, 이 년 후에 할 거, 삼 년 후에 할 거, 이것을 다 정의를 해줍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각 과제별로 어떤 예산과 어떤 자원이 들어가는지 그런 부분까지 같이 고민을 해서 고객과 상의를 해서 로드맵을 통해 가지고 데이터 개방이 원활히 될 수 있도록 그 작업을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데이터 개방 서비스를 설명하기 이전에 오픈 데이터에 대한 개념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픈 데이터는 이천구 년 월드와이드 웹을 만든 팀 버너스리 경이 넥스트 웹으로서 주창한 새로운 개념으로서 공공기관의 데이터를 민간에 개방함으로써 새로운 경제 동력을 만들고 이를 통해서 공공기관은 서비스 혁신을 하기 위해서 도입된 큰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국이나 미국이 선진국에 속하는데 영국은 이천십이 년, 미국은 이천십사 년 이것을 정책적으로 전환을 해서 오픈 포맷을 개방하고 있는 사업을 계속 진행을 해왔습니다. 한국은 다른 동남아 국가들보다는 선도적으로 진입을 해서 이천십삼 년에 공공데이터 이용 활성화법을 제정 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현재까지 매년 공공기관이 민간에 적극적으로 데이터를 개방할 수 있도록 예산을 지원하고 사업을 수행해 오고 있습니다. 이 사업 내용에는 개방 전략 수립과 데이터 품질 개선 및 진단, 개방 디비 구축, 오픈 에이피아이 구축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저희 투이 컨설팅은 개방 전략 수립에 특화돼서 사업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개방 전략 수립 부분은 아이에스피와 매우 유사한 부분인데 그게 데이터 개방이라는 부분에 특화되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서비스가 필요한 영역 부분은 공공기관이 정부의 시책에 따라서 의무적으로 데이터 개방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스스로 어떤 데이터를 활용을 어떻게 할지 모르거나 자기 데이터의 품질에 자신이 없거나 이런 경우에 저희와 충분히 토론을 하고 분석을 해서 투이 컨설팅이 어떻게 데이터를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개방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서 같이 고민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해 드릴 부분은 저희 투이 컨설팅이 수행하는 서비스 내역이 어떤 부분인가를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방 전략 수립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에스피 부분하고 비슷한 방법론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데이터 활용 목적으로 해서 현재 기관이 어떤 애로점을 갖고 있는지, 업무 현황, 데이터 관리 현황, 현재 데이터 개방 현황, 그리고 그 조직 내부적으로 세운 목표에 따라서 현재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지 이런 부분을 명확히 좀 분석을 하고, 외부에서는 어떤 데이터를 개방을 하고 있는지 선진 사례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비교 검색 검토를 해서 이를 토대로 그 기관이 어떻게 데이터를 개방하면 좋은지, 어떤 형태로 개방하면 좋은지, 언제 개방하면 좋은지, 누구한테 개방하면 좋은지 이런 부분들을 자세히 컨설팅을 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현황 분석 부분은 실제 지금 정부 쪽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과 관계된 특별한 최신 기술 동향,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든지 빅데이터, 에이알, 브이알 이런 부분을 포함한 데이터 개방을 좀 고민하고 있고요. 그것이 완료가 되면 내부적으로 데이터를 현재 어떤 수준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지, 개방할 데이터가 실제 값들이 정확히 잘 들어있는지, 그게 개방이 됐을 때 사용하는 측에서는 품질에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면밀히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따라서 실제 데이터를 활용할 수요자 측면에서도 그분들의 생각을 좀 듣습니다. 그래서 설문을 한다든지 에프지아이를 한다든지 인터뷰를 통해서 그분들이 그 기관의 데이터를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사용하는 게 좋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런 부분들을 정리해서 향후에 목표 모델을 수립을 하는 쪽에 그 데이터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표 모델에서는 지금 현황 분석과 요구사항 분석을 통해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이 기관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데이터를 개방하면 좋은지 거기에 대한 과제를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제에 따라서 어떤 데이터를 개방하면 좋은지 데이터 목록까지 같이 식별을 하죠. 그래서 식별한 데이터 목록별로 예를 들어서 주차장 정보다 그러면 주차장 명, 주차장의 주소, 주차장 전화번호, 가능 주차 면수, 센서 설치 여부 뭐 이런 부분들을 데이터 항목으로, 개방할 항목으로 자세히 정리를 해서 이런 형식으로 데이터를 개방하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 목록의 데이터 세트까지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또 다른 수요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비즈니스 시나리오를 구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사람이 어떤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올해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감염병과 관계된 데이터를 만약에 질병관리청에서 개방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물론 국민들이 건강을 조심할 목적으로 정보를 많이 활용하겠죠. 어, 그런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만듭니다. 그래서 아침에 뭔가 앱을 통해 가지고 내가 활동하는 지역에 감염병 환자가 어제 어떻게 발생을 했는지, 발생했을 때 가까이 찾아갈 수 있는 선별 진료소라든지 병원, 지정의료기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개방할 수 있도록 시나리오를 통해서 그 데이터를 식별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데이터 세트과 시나리오와 이걸 통해 데이터 개방을 하려고 했을 때 어떤 과제들을 수행해야 되느냐. 품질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 품질을 잘하게 하려고 그러면 개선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항상 그 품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조직도 있어야 되고 관리 체계도 있어야 되고 이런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 관계된 어, 과제를 자세히 목록을 정해서 내년에 할 거, 어, 지금 당장 할 거, 이 년 후에 할 거, 삼 년 후에 할 거, 이것을 다 정의를 해줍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각 과제별로 어떤 예산과 어떤 자원이 들어가는지 그런 부분까지 같이 고민을 해서 고객과 상의를 해서 로드맵을 통해 가지고 데이터 개방이 원활히 될 수 있도록 그 작업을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걸 통해서 기관은 어떤 기대 효과를 갖고 있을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일단은 어, 기관이 좀 안타깝게도 일 년에 한두 번씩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개방된 데이터라든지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가 품질이 적정하게 유지되느냐, 이것을 일 년에 한 번씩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지금 개방된 데이터가 제대로 활용되고 있느냐, 그 다음에 그 개방된 데이터로 인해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잘 대처를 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실태평가를 통해서 일 년에 한 번씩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투이컨설팅 서비스를 받게 되면 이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도록 그런 관리 절차와 가이드, 지침 이런 부분들을 명문화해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교육을 통해서 직원들이 원활히 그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관 입장에서는 좀 큰 기대 효과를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실제는 국민이나 일반 민간 기업에 갈 수 있는 거죠. 처음에 얘기했지만 이 공공 데이터가 개방이 되게 되면 그게 굉장히 많은 고귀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뭐 카카오 내비라든지 뭐 직방 이런 것들이 다 정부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만들어진 앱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가 된 사례인데, 이런 데이터 개방을 통해서 많은 비즈니스를 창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경제의 성장의 동력이 될 수 있고, 민간 사이드 말고 정부 사이드 쪽에서 어차피 자기 데이터를 개방을 하려고 하면 내부적으로 뭔가 혁신을 해야 되고, 그런 개방을 된 데이터를 다시 활용함으로써 대민 서비스를 좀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 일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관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데, 이 부분이 실제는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기관이 적극적으로 이 사업에 이제 몰입을 해서 필요한 부분을 얘기를 해주고 아픔을 얘기해주고 그래야만 이제 치유를 할 수 있고 좋은 해결책을 만들어줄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좀 주저하거나 거부하거나 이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투이가 제시하는 목표에 맞게끔 고객의 목표를 좀 일치시켜서 한 몸이 되어서 원팀이 되어서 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 저희가 기관이라든지 저희 고객에 원하는 큰 어떤 성공의 요인으로서 필요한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서비스가 이제 더 지속되고 강화가 되기 위해서는 데이터 부분은 공공기관의 데이터 개방할 때 나오는 얘기가 데이터 품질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품질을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한 거라서 단발성으로 뭐 진단해서 체크하고 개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를 계속 지속 가능하게 하는 그런 체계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결국 가버넌스를 만들어서 조직과 인력 이게 배치가 되고 그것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프로세스, 이런 것이 내부 규정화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문화 정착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관이 노력해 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이제 저의 바람인 부분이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